안녕, 오늘은 야구게임 두 번째 시간이야. 이번 시간에는 레이아웃 매니저 배치 관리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 지난 시간에 설문조사 폼 만들 때 어떤 애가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아, 뭐야 이게. 다 몰려있잖아. 선생님, 버튼을 한 줄 밑으로 어떻게 내려요?
아마 너희들도 이 애들처럼 설문조사 폼 만들면서 component들 위치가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답답했을 거야. 이렇게 컨테이너에 부착되는 component들의 위치와 크기를 결정해주는 것이 바로 레이아웃 매니저, 즉 배치 관리자야. 배치 관리자가 하면서 컨테이너 속의 component 위치를 결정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컨테이너에 부착되는 component들의 위치와 크기는 바로 배치 관리자가 결정을 할 건데, 이 배치 관리자의 종류에는 네 가지가 있어. 첫째로 flow layout이 있고, 둘째로 border layout이 있고, 셋째로 grid layout이 있고, 넷째로 card layout이 있어. 앞으로 이 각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배치되는지 그 설정 방법이 각각 다른데 그거에 대해 알아볼 거야. 그리고 이것들은 어디에 정의되어 있냐 하면 바로 우리가 되게 자주 사용했던 java.awt 패키지 안에 이 네 가지 유형이 정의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것들을 쓰려면 java.awt를 import 시켜야 되겠지. 첫째로 flow layout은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component가 들어오면 순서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배치하고, 오른쪽에 더 이상 배치할 공간이 없으면 아래로 내려와서 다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배치를 하는 거야. component의 크기는 그냥 화면에 적당히 출력될 수 있는 크기로 설정이 될 거야. 두 번째로 border layout은 컨테이너의 공간을 5개의 영역으로 나누고 응용 프로그램에서 지정한 영역에 component를 배치시키는 거야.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5개 영역의 이름은 North, West, East, South, Center 이렇게 정해져 있어. 내가 배치시키고 싶은 영역에다가 그 이름을 지정하면 되는 거고, 그 영역에 component가 붙으면 그 영역의 크기에 맞춰서 component의 크기가 결정이 될 거야. 세 번째로 grid layout은 컨테이너의 공간을 응용 프로그램에서 설정한 동일한 크기의 2차원 그리드로 나누고 component를 들어오는 순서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위에서 아래 순서대로 배치를 하는 거야. Card layout은 컨테이너의 공간에 카드를 쌓아놓듯이 component들을 포개어서 배치하는 건데, 이때 component의 크기는 컨테이너의 크기와 일치시킨다고 해.
배치에 대한 컨테이너의 특징을 조금 알아보면, 첫째로 하나의 컨테이너는 반드시 하나의 배치 관리자를 갖는다 라는 거고, 두 번째로 배치 관리자는 컨테이너의 크기가 변경되면 컨테이너 내부의 모든 component들의 위치와 크기도 재조정한다는 거. 그리고 셋째로는 배치 관리자는 컨테이너에 component가 들어오는 시점에 component의 위치와 크기를 결정한다는 것을 알아두면 되겠어. 컨테이너가 생성될 때 자동으로 디폴트 배치 관리자가 생성이 되는데, 우리가 사용했던 컨테이너 두 가지, JFrame과 JPanel은 각각 JFrame은 border layout, JPanel은 flow layout을 기본 배치 관리자로 가지고 있어. 컨테이너에 기본적으로 배치 관리자가 설정되어 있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새로운 배치 관리자를 설정할 수 있어. 이때 사용하는 함수가 뭐냐 하면 바로 setLayout이라는 함수야. 자, 이 setLayout이라는 함수는 패널에도 쓸 수 있고 그리고 프레임에도 쓸 수 있겠지. 이렇게 보는 것과 같이 new border layout이라고 한다면 원래 패널이라는 것은 flow layout이었잖아. 그런데 border layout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래 프레임은 border layout이었는데 이렇게 new flow layout이라고 쓰면 flow layout으로 배치 관리자가 바뀌는 거야. 자, 이것들은 어디에 정의되어 있다고 했지? 기억나지? java.awt라는 패키지에 정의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이 패키지를 import 시켜주면 쓸 수 있어. 모든 컨테이너는 배치 관리자를 가지고 배치 관리자가 component의 위치와 크기를 결정해. 배치 관리자는 절대적인 위치에서 배치하지 않고 상대적인 위치에서 배치하니까 컨테이너의 크기가 변하면 component의 위치도 함께 변하지. 그러나 현실에서는 자바의 배치 관리자들로 구성하기 어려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야 하는 경우가 있지. 이럴 때는 배치 관리자를 제거하는 수도 있어. 어떻게 제거하냐 하면 set layout이라는 게 바로 우리가 배치 관리자를 설정해주는 함수였잖아. 거기다가 null을 넣어주는 거야. 그러면 배치 관리자가 제거가 될 거고, 이렇게 예를 들어서 패널의 배치 관리자를 제거하고 싶으면 p.setLayout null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컨테이너에 component 삽입할 때 위치랑 크기를 직접 설정을 해줘야 돼. 배치 관리자를 제거했을 때 말이야. 어떤 함수들을 이용할 수가 있냐 하면 set size, 이거는 가로랑 세로의 길이를 이제 설정해 주는 거고, set location, 자, 이거는 그 시작 위치 XY 좌표를 설정해 주는 거고, set bound는 위치와 크기를 한 번에 설정해 줄 수 있는 함수야. 그래서 이런 함수들을 이용해서 내가 component의 위치와 크기를 직접 설정해 줄 수도 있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버튼 두 개를 패널에 붙이고 그 패널을 프레임에 붙이는 예제를 했었지? 이제 배치 관리자를 이용해서 이 버튼 두 개를 다르게 배치해 보려고 해. 프레임의 기본 배치 관리자가 뭐라고 했더라? 그래, border layout이야. 우리는 add 함수로 패널을 붙였어. Add 함수는 component 한 개를 붙이는 함수인데 그 뒤에 아무것도 안 쓰면 border layout을 센터에 위치하게 돼. 붙인 component의 크기도 프레임 사이즈랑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add 함수를 여러 개 써서 component를 붙이려면 border layout의 위치를 정해줘야 해. 지금은 이렇게 내가 아무것도 안 썼으니까 기본적으로 센터에 위치하게 될 거야. 그러면 한번 위치를 바꿔볼게. 위치를 바뀌기 전에 내가 그 배치 관리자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뭐라고 했냐 하면 import 시켜줘야 되는 게 있다고 했었어. 뭐였지? 그래, java.awt라는 패키지를 import 시켜줘야 한다고 했었어. 그래서 이 패키지를 import 시켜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add라는 함수로 와서 add라는 함수에다가 콤마를 찍은 후에, 자, 얘는 border layout이라고 했어. 자, border layout 점 찍으면 자, 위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자, north라고 이렇게 한번 지정을 해본 다음에 실행해 볼게. 자, 실행해 보면 아까랑 다르게 그 패널이 위쪽에 이렇게 배치된 것을 볼 수가 있어. 자, 이번에는 border layout center라고 이렇게 다시 지정을 한 다음에 실행을 해볼게. 당연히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실행했던 것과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야. 자, 그러면 내가 크기를 한번 늘려보기도 하고 크기를 이렇게 줄여보기도 할게. 내가 크기를 이 프레임 사이즈의 크기를 늘리고 줄임에 따라서 지금 보면 알겠지만 버튼의 위치가 달라지고 있어. 그 이유는 왜 그런 걸까? 왜냐하면 지금 이 프레임에 붙어 있는 것은 패널인데, 자, 이 패널의 기본 배치 관리자가 뭐라고 했지? Flow layout이라고 했어. Flow layout은 어떠냐고 했냐 하면 컨테이너의 크기와 크기에 따라서 알아서 유동적으로 그 크기와 위치가 달라질 수 있다 라고 이야기했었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프레임의 사이즈를 바꾸면 자연히 거기에 붙어 있는 패널의 사이즈가 달라지고 컨테이너의 사이즈가 달라지니까 거기에 붙어 있던 버튼의 위치가 달라지는 거야. 이번에는 패널을 하나 더 만들어 보려고 해. 내가 만든 MyPanel 클래스의 객체를 하나 더 만들 건데 mp1이라고 할게. 자, MyPanel의 객체 mp1을 만들고, 자, 얘 mp를 우리가 그냥 add 시켜줬으면 이거는 센터에 가겠지. 근데 얘의 위치를 조금 바꿔볼게.
border layout 점 얘는 north로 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새로 만든 np1이라는 객체도 하나 추가를 할 건데 얘의 위치는 어디로 할 거냐면 border layout 점 south로 할게. 자, 그 다음에 한번 실행해 볼게. 자, 이렇게 실행해 보면 이 위와 같이 north에 패널이 붙어 있고 south 부분에 패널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야. 자, 이번에는 한번 프레임의 기본 배치 관리자를 바꿔보도록 할게. 기본 배치 관리자를 바꾸는 함수가 뭐였냐면 set layout이라는 함수였어. 나는 한번 grid layout으로 바꿔볼게. 그럼 new grid layout이라고 쓰면 되는데 grid layout은 아마 기억나겠지만 배열과 같이 그 화면을 조각내는 거였어. 사각형으로. 나는 몇 개로 조각 내려고 하냐 하면 두 개로. 그래서 2,1이라고 쓸게. 이 앞에 있는 2는 뭐냐 하면 줄의 개수야. 즉, 그 row의 개수고 뒤에 있는 1의 개수는 column, 즉 열의 개수야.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 여기 밑에 add라는 함수에 border layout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지워줘야 되겠지? 왜냐하면 이제 border layout이 아니라 grid layout으로 내가 바꿨으니까. 그래서 두 개의 칸을 만들고 두 개의 패널을 집어넣는 거야. 자, 결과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자, 지금 2,1이라고 했으니까 두 줄로 만들어진 거겠지. 그리고 열은 하나인 거야. 그래서 지금 선이 보이지는 않겠지만 이런 형태가 될 것이고, 만약에 얘를 1, 1이랑 2로 바꾼다 라고 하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얘는 한 줄에 열이 두 개인 패널을 이렇게 붙인 이런 모습이 될 거야. 만약에 거기서 나는 이 선이 구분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 이 grid layout에 1,2, 그러니까 행과 열의 개수를 쓴 다음에 콤마를 하고 1,1 뭐 이런 식으로 쓴다면 얘는 가로 줄의 굵기, 세로 줄의 굵기를 얘기하는 거야. 물론 안 쓴다면 선이 보이지 않겠지. 자, 요 다음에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1픽셀로 내가 이렇게 그 구분을 둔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번에는 프레임은 그대로 grid layout으로 두고, 자, 이번에는 JPanel을 상속받은 MyPanel이라는 아이의 배치 관리자를 바꿔보려고 해. 패널의 기본 레이아웃은 뭐라고 했냐면 flow layout이라고 했어. 그런데 나는 그거를 border layout으로 바꿔볼 거야. 바꾸기 전에 먼저 내가 배치 관리자에 대한 어떤 세팅을 하려면 AWT 패키지를 import 시켜줘야 된다고 했지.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import 시켜줄게. 자, 그리고 여기 set layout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border layout으로 설정을 바꿔줄게. 자, 이렇게 하면 바뀌어지는 거겠지. 버튼 두 개를 내가 include 시켜줄 건데, 버튼 두 개를 add 함수로 이렇게 써줄 건데, 얘는 그냥 써주면 되는 게 아니라 위치를 지정해줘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콤마 한 다음에 set border layout 이라고 하고 north와 south로 한번 그 위치를 지정해 볼게. 자, 그리고 한번 실행해 보면, 자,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원래 그 프레임 자체의 grid layout으로 두 개로 이렇게 갈라져 있었어, 아까. 그 중에 이제 패널을 두 개를 붙였는데, 자, 그 패널 각각은 south 부분과 north 부분에 버튼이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 나머지 이 센터 부분에는 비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지. 자, 이번에는 배치 관리자를 한번 없애보려고 해. 우리가 배치가 set layout이라는 함수는 배치 관리자를 지정할 수도 있지만 배치 관리자를 없앨 수도 있다고 했어. 자, 이렇게 null이라고 쓰면 배치 관리자가 없으면 내가 추가하고자 하는 component의 크기와 위치를 직접적으로 설정해야 하는데 그때 쓰는 함수가 아까 내가 세 개를 얘기했었어. 사이즈를 정하기 위해서 set size, 그리고 위치를 정하기 위해서 set location, 그리고 set bounds라는 함수가 있었는데 set bounds라는 함수는 한 번에 위치와 크기를 다 지정할 수 있는 함수야. 첫 번째 파라미터는 시작 위치야. XY 좌표거든. 즉 내가 10, 10에다가 10에서부터 버튼을 시작하려고 하고 그때의 너비가 100이고 그 다음에 그때의 높이가 50인 이런 버튼을 만들겠다라고 이렇게 지정할 수 있어. 두 번째 버튼도 똑같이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 두 번째 버튼의 시작 위치는 뭐 30, 50, 아, 50이라고 하면 안 되겠다. 30, 100에 뭐 너비는 70, 그리고 높이도 70인 원을 한번 원이 아니라 버튼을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한 다음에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10, 10, 여기, 요 버튼에 여기가 지금 10, 10 떨어진 데에서 너비가 100, 높이가 50인짜리 버튼이 만들어졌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30, 100 이라는 위치에서 너비가 70이고 높이가 70인 이렇게 버튼이 만들어진 거야. 이런 버튼을 내가 두 개 붙였으니까 두 개 만들어졌겠지. 자, 이래서 내가 이제 화면 구성을 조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거야.